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예. <laughs> 제가 알기로 선생님께서 오래 전부터 이 소나무당과 연을 맺고 여러 가지 도움을 많이 주셨다 하시더라고요.
네.
그래가지고 지금은 이제 캠프가 서구갑에 캠프가 차려지고 이제 여러 가지 일들을 적극적으로 돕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.
네. 네, 네.
왜 이 캠프에 합류하게 되셨는가요?
합류하게 된 이유는 아시다시피 우리 송영길 대표님이 검찰개혁을 해보려시다가 투쟁하시다가 감옥에 가셨잖아요.
네. 음. 네.
거기에 또 이렇게 국회의원 출마 당을 만드시고 하셔서 그래도 송영길 대표님이 국회에 진출하셔야만이 우리 호남 정치도 살고 우리나라의 정치도 바로 잡고 그리 가겠다 싶은 생각도 들고 우리 광주 시민으로서 한 사람으로서 송영길 대표님을 지원 조금이라도 힘을 보태주는 어떤 그런 계기로 삼아서 국회로 보내드려서 꼭 검찰 개혁을 이뤄내야 되겠다라는 어떤 그런 마음 다짐 또 울컥하네.
네. 네. 음. 음.
옥중에서 고생하고 계시는 우리 송영길 대표님을 힘 실어드리는 일이 이렇게 보람된 일이겠다 생각도 되고 국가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 수 있는 윤석열이를 꼭 탄핵시키고 바로 잡는 그런 계기를 만들 수 있도록 힘을 보태드려야 되겠다. 이 바닥서부터 그래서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.
네, 그러시군요.
네네.
제가 저 지금 부산에, 부산, 영남, 부울경 이쪽에서는 조국 대표를 적극적으로 밀고 있거든요.
네.
근데 우리 호남에 대표 주자라고 할 수 있는 송영길 대표는 옥중에 갇혔는데 이 호남 사람들이 조금 등한시하는 그런 거이 좀 보인다 할까 그런 것 같아요. 이 호남 사람들이 적극적으로 밀어주었으면 좋겠는데요. 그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는지요?
제가 19년도서부터 저는 우리 조국 장관이 그때 당시에 이렇게 검찰의 압박을 받고 엄청난 탄압을 받을 때 서울을 상경을 해서 좀 큰 사업을 했었어요.
음, 네. 어, 네,
사업이라기보다는 큰 사업이라기보다는 조금 자영업 중에서는 조금 그래도 좀 더 큰 규모로 장사를 했지만은 자영업을 했지만은 맡겨놓고 서울을 주말마다 이렇게 올라다녔어요.
네, 네, 네,
그랬는데 우리 조국 장관님은 입 딱 다물고 말 그대로 어떤 그 검찰 개혁에 앞서는 일을 하시지 않았는데 이번 총선에 이렇게 나오셔서 검찰 개혁에 앞서서 해주시려나 했더니는 그것은 아니고 약간의 개헌 쪽의 말씀을 하시고 계시더라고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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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래서 실망도스럽고 나는 우리 조국 장관님이 처음부터 우리가 그 조국 수호를 외치고 그렇게 그 서울을 다녔었는데 지금에 와서 숟가락 얹기식으로 검찰 개혁을 처음에 이렇게 그 출마 이렇게 그 당을 만드실 때 검찰 개혁을 하겠노라고 약간의 비두의 말씀, 정확한 것도 아니고 약간 비두의 말씀을 하시는 것 같던데 지금은 개헌의 말을 약간 비두가 나오는 어떤 그런 언론의 어떤 글을 봤는데 실망스럽습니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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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음, 음, 음,
그래서 그래도 우리 송영길 전 대표님께서는 확고하게 검찰 개혁이나 그 검찰의 그 탄압을 맞서서 싸우시는 그런 모습에 저는 존경스럽고 같이 열심히 싸워서 같이 밀어들여서 꼭 검찰 개혁을 해야 되는 거고 검찰 해체를 해야 되는 거고 바로 잡는 나라를 가야 되겠다라는 생각 때문에 지지하게 됐습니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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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네. 저도 그래요. 송영길 대표의 그 청렴 결박감, 국회의원을 5번이나 하고 인천시장까지 했는데 그렇게 재산이 없고 가난하고 그렇게 사시는 모습은 정말, 아니 그런 사람은 정말 없는 것 같아요. 국회의원 300명이나 되지만 아니 여태까지 국회의원 중에 그런 분은 없으신 것 같아요. 저도 만약에 그런 자리에 있다, 저도 그렇게는 못해요.
그러니까요.
예, 그래가지고 제가 <laughs> 저도 이제 이런 표현이 적절한지 모르겠지만은 정말 반했습니다.
네, 네,
그런 모습이. 예. 그래가지고 제가 이제 한 말씀 이제 지금 생이별을 하고 있는 가족과 생이별을 하고 있는 송영길 대표의 마음이 많이 무겁겠잖아요.
네, 네, 네.
그 송영길 대표에게 위로와 또 격려가 될 수 있는 한 말씀을 해주신다면요. 예.
송영길 전 대표님께 꼭
지금은 소나무당 대표십니다.
네네, 전 대표님 지금은 이제 소나무 대표, 그 또 깜빡했네요.
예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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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표님.
<laughs> 저희들이 열심히 아주 노력해서 하여튼 당원서 이렇게 만들고 했으면서 또 깜빡, 네, 소나무당 당 대표님
<laughs> 예, 예. 음,
하여튼 기운 내시고요. 우리가 바닥서부터 열심히 했거든요.
음.
기운 잃지 마시고 식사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단식 정리하십시오. 단식 그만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건강도 생각하셔야만이 바로잡는 검찰 해체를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? 대표님 식사하시고요.
건강 챙기십시오. 우리가 뒤에서 바로 잡는 뒤에서 서포트 해드릴 테니까 하여튼 대표님 건강 챙기시고요. 식사 꼭 하시고요. 화이팅!
네, 화이팅!
식사하십시오.
화이팅!
꼭 식사하십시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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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인터뷰 고맙습니다.
네. 네. 네.
예, 저도 온 국민들이 식사를 하시길 원합니다. 예.